뭘 잡을까요? 오, 뭐 잡았어? 문어 잡았어. 문어 맛있겠다. 문어 맛있겠다. 태호야, 놓치지 마. 옳지. 옳지. 문어 잡았다. 흔들흔들, 흔들흔들. 뭐 잡으러 갈까, 이번에는? 뭐 잡으러 갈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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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문어 먹어볼래? 문어 맛있는데. 싫어, 싫어? 꽃게? 싫어, 싫어? 낚싯대로 잡아야 돼, 태호야. 자, 자, 이걸로 잡아봐요. 응, 이걸로 쑥 잡아봐요, 이렇게. 자, 쑥, 쑥. 상어를 잡았다. 상어다. <laughs> 상어 잡았다. 자, 태호가 잡아봐. 그거 먹는 거 아니고 잡는 거야. 그걸로 낚시해야지. 뭐 잡을까? 뭐 잡아볼까요? 뭐 잡아볼까요? 슉! 슉! 우와, 태호가, 태호가 들어봐. 자, 태호야, 거북이다! 거북이다! 거북이 잡았다! 거북이 잡았다!